잡아야지, 그러면.
여기 위에. 지붕 위에.
사람이네. 야, 죽이지 마.
밑에, 밑에. 뭐야, 밑에. 돌. 내 채팅에 있어?
응, 잡. 끝났어.
나이스.
이쪽.
나 잘 보네.
가자. 보시 저쪽이고.
블루야, 나 그게 영상 올릴 때 왜 나는 흐리냐?
응. 모르겠어. 니 거는 흐릴 때도 있더라.
그치? 왜 그런지 모르겠어.
나는 거기 필터 넣어갖고 한 거야. 흐릴 때도 있고. 보이지? 비닐하우스 옆에.
오, 나이스.
조준을 하고 아주 카구팔 연습이.
뭐야, 쟤 하나밖에 없었어?
응. 근데
총소리는 <laughs> 여러 개 났던 것 같은데.
저쪽으로 가서 또 한 템포 갔다가 한 템포 갔다가 잡으면 돼.
아, 여기에도 있나 보다, 안에도.
찾아가는 서비스.
조심. 야, 그렇게 박아야 되겠니? 위에서 났었는데.
이쪽에 맞나? 이쪽에. 이쪽?
오.
하나 더. 뭐야? 그냥 쐈는데 죽었어. 이거 어쩌면.
<laughs> 다른 데 죽었어?
응. 그냥 보고 그냥 쐈는데 잘 맞네? 희한하게. 당황스럽게.
컨디션 좋은가 본데.
얘 멀다. 아직도 봇이 많아. 잡아.
잡았어?
앞으로 좀만 더 가서 잡아야 되나?
가자. 차 타고 또 소리 나는 쪽으로.
가방이 말그림이네.
이거?
응.
야생마야?
몰라. 물어봐.
우리는 그게 있어.
뭐야.
해보자는 거. 해보자는 거. 해보자는 거? 이거 사람인데? 해보자는 게? 다 죽였어.
뭐야. <laughs>
이동. 이쪽에 또 있어. <clears throat>
뻘쭘한데? 내렸다가.
응.
<laughs>
왜?
오른쪽에 사람. 10번 팀.
얘네는 왜 여기서 찾고 있냐?
몰라, 여기.
어. 확인. 봤어?
아,
저 차 바퀴.
터치라.
한 대 맞았어. 쟤 반샷이야. 집에 들어갔냐?
여기.
반샷 맞았는데 차는 터트렸어?
바퀴 두 개. 배 뒤에.
그럼 됐지요.
가자, 우리.
저 한 명 같은데.
둘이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? 하나였나? 차 탄다?
차 탔어?
어. 아이.
끝.
오, 나 아.
우린 존니 카리스마 있게. 여기 있어.
<laughs> 아, 신나네. 야, 배율도 4배인데 잘한다.
어때? 400은 잘 맞아, 은근히.
8배는 못 쏘겠더라, 진짜.
응.
애끼지 말고 그냥 다 먹어.
나 이렇게 피가 없냐.
갈 수 있을 거려나? 너?
그럴래나? 가겠지?
응.
갈 거야.
어디가 좋을까?
갈까?
여기?
응? 뭐야, 이 비행기 뭐야?
1번 편.
<laughs> 어, 보급이네.
어,
가자.
어, 보고 쪽 가자.
어? 보급 쪽?
이따 가자. 아니야, 아니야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일로 와.
어,
아, 여기 밑에도 안 돼. 오른쪽 안 돼.
응.
차 두 대 서 있어.
우리 쏜다, 거기서.
어, 어, 어. 그냥
뒤쪽에 쐈는데.
거기 가려고 했던 여기 집 있지.
응,
여기 두 명 있어. 차 두 대 세워져 있거든?
응.
거기서 쏜 거야.
어, 있다. 나 봤다, 씨. 2층에 있네. 우리 이쪽으로 하자. 저쪽에 맞냐.
거기도 있다, 6번 팀.
어, 어.
드라구노프.
여기 있다.
응?
대가리면 두 발 맞추면 되는데. 어디 쏘고 있어? 멈추려고 그럴 때. 보이지?
어, 보여.
멈춰 있었는데?
멈춰.
싸.
아,
와, 한 발 맞췄는데. 와, 아깝다.
나는 몇 대를 맞아야 되는 거야?
그 와중에 차를 뒤로 뺐다. 저거.
아, 내가 밖에 터뜨렸는데.
얘 올라오겠다, 얘들.
레드핑에 있던 애들은 차가 있어서 차 타고 올 거야.
아니야, 잘하면 그냥 뛰어올 수도 있어. 어, 뛰어간다. 봐봐, 붙었어.
뛰어와?
하나는 여기 있고, 둘 있다.
어?
어. 옐로우핑에 두 명 있어.
네.
애답이야. 붙었어? 앞에 바위.
네.
하나 내 앞에.
봐봐, 나 피. 불러야. 이겨야 돼, 이겨야 돼.
이겼어.
나이스. 피 없어가지고. 아, 6배 있다?
응, 먹어. 애답 먹어. 애답 내가 먹어야겠다.
너 먹어, 너 먹어. 어, 너 먹어.
아, 600구나.
걔도 6배야?
응. 이거 애답이네, 이거. 직패도 바꾸고. <clears throat> 조끼가 좀 상했는데. 그거 봐, 차 안 타고 올 거라고 했지, 내가?
그러네. 여기서 상자.
우리 이쪽으로 가면 되겠다.
저쪽이 마지막이다. 너무 붙어있으면 안 돼. 너와 나의 거리는 딱 거기가 좋아. 오른쪽으로 깎으면서 가야겠다. 오른쪽에도 하나 있을 것 같은데.
7번 팀? 싸운다.
우리 자기장 여기.
네.
<clears throat> 와, 쟤네 기절했다. 와, 엄청 싸운다.
붙을까?
붙어야지.
우와. 그 와중에 8번 이겼어. 뭐야. 어디서 쐈냐?
몰라. 뒤로 살짝 빠져야겠어.
뭐야?
봤어. 여기. 전 보시야.
야, 근데 잘 숨었다.
반샷.
네, 아껴.
에따 반샷. 쟤네 저기서 엄청 싸운다.
나 총소리 듣고 다가가는 것 같아.
왼쪽에도 있다. 왼쪽에도 있다.
네.
이쪽 방향에도 수 있었어. 소리가.
그니까, 어느 쪽을 딱 거지?
아, 여기 자리 맞고만 있어야지 뭐. 너 쏘는 것 같은데? 아니구나.
너 쏘는 것 같은데?
아니야, 여기 쪽에 있었어. 저쪽 끝에 있나봐. 다른 쪽 쏘고 있어. 확인.
아,
아깝다, 야.
어, 아,
오른쪽으로 깎아야 돼.
나 쟤 나 쪼고 있어.
연막 하나 뿌려줘?
어, 아이, 참, 나 연막 많은데. 바보 아니야?
일로와. 응. 들어와. 저기 애들 존나, 저기가 마지막인가 보다? 쟤네 이렇게. 마지막이네.
쟤네.
피 빨고 오른쪽으로 가야 돼. 피 빨어.
피를 못 빨았어. 오,
피 빨어, 여기서. 안 맞아.
잠깐만.
쟤네 여기야. 우리는 오른쪽으로 크게 돌아야 돼.
또 맞았네.
저쪽이 마지막인데.
아, 그것도 나 봤다.
응. 봤어, 하나? 야, 내 쪽으로 오면, 아, 하나 오른쪽으로 돈다. 올라간다, 둘 다. 반샷. 여기 반샷.
네, 네.
하나 남았어. 보이지?
같이 있어?
여기. 자리만 맡아 있으면 돼. 저기다 바뀌어. 나이스. <clears throat>
나 그 와중에 보급 먹었잖아. <laughs> 어? 나 그 와중에 보급 먹었어.
에따 어때요?
이거 어때요? 이것도 잘 쓰면 반동이 없네.